안녕하십니까. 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생태계 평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생태계 평형이 유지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탐구 질문, 생태계 평형은 어떻게 유지되나요? 먼저 생태계 평형을 정의해보면 생태계에서 생물군집의 구성이나 개체수, 물질의 양, 에너지의 흐름이 균형을 이루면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 생태계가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생태계 평형이죠. 음, 생태계 평형, 여기 생태계 평형. 먹이 그물과 생태계 평형인데, 예, 그림이 어, 생태계 가, 나, 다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먹이 그물이 예, 가에서 나로, 나에서 다로 갈수록 이제 점점 점점 어때요? 복잡하죠? 예, 먹이 그물이 가장 복잡한 생태계는 다가 되겠고, 어, 모두문과 토의하여 가다 중 쥐가 사라져도 생태계 평형이 가장 잘 유지될 수 있는 생태계를 골라라. 쥐가 사라져도, 얘가 사라져도, 얘가 사라져도. 어, 요거는 이제 모두문하고 토의해서 어, 어떤 건지 선택하시고 그 이유, 까닭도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세 번째, 생태계 평형은 먹이 그물이 복잡해질수록 평형이 잘 유지된다. 안정된 생태계는 일시적으로 환경이 변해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평형을 이룬다. 예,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생태계 평형 상태, 안정된 생태계입니다. 그 피라미드 모양으로 생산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가 안정적으로 이제 유지되고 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 있었든지 간에 이 일 차 소비자가 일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예, 이제 증가해요. 그럼, 그러면 생태계 평형이 깨진 거죠. 예. 자, 그러면 가, 나, 다, 라를 보겠, 볼게요. 자, 가에서 일 차 소비자의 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했죠. 증가해서 생태계 평형이 깨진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일 차 소비자가 증가했으니까 일 차 소비자는 생산자를 먹이로 하죠. 그러니까 생산자가 어떻게 돼요? 감소하죠. 또 일 차 소비자가 증가했으니까 일 차 소비자를 먹는 이 차 소비자도 증가를 하죠. 이 차 소비자는 증가하고 생산자는 감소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나의 일 차 소비자의 먹이가 되는 생산자 수가 증가. 아니지, 감소.
이 차 소비자가 증, 감, 증가하죠. 생, 감소하죠. 일 차 소비자의 먹이가 되는 생산자 수가 감소. 왜 감소하죠? 일 차 소비자가 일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를, 생산자를 많이 잡아먹으니까. 일 차 소비자를 먹이로 하는 이 차 소비자는 얘는 잡아먹을 게 많잖아요. 이 차 소비자 잡아먹을 게 많으니까 이 차 소비자는 증가한다. 증가. 자, 그럼 세 번째. 생산자 수가 감소했어. 그죠? 감소했고 이 차 소비자 수는 증가했어. 그러면 일 차 소비자는 어떻게 돼요? 일 차 소비자 입장에서 생산자 수가 감소하고 감소하고 이 차 소비자가 증가해. 그러면 일 차 소비자 입장에서 먹을 게 줄어들었네? 그러니까 감소해야지. 먹을 게 없으니까. 그리고 이 차 소비자가 증가, 많아. 그러면 잡아먹을, 아, 그 일 차 소비자를 잡아먹는 애들이 더 증가했겠지? 그리고 그렇지. 생산자도 감소하고 이 차 소비도 증가하니까 당연히 일 차 소비자 수는 감소한다. 생산수 감소와 이 차 소비자 증가로 일 차 소비자는 감소한다. 먹을 게 줄어들고 많이 잡아먹는다. 자, 그 다음. 그럼 어떻게 되냐? 일 차 소비자가 감소했잖아요. 줄어들었어. 줄어들으니까 생산자가 덜 먹히, 먹히, 잡아먹히겠죠? 어, 그러니까 증가한다. 생산자는 다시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일 차 소비자가 감소했으니까 이 차 소비자도 잡아먹을 일 차 소비자가 줄어드니까 얘네들도 먹고 살기 힘들죠? 감소해죠. 일 차 소비자 수가 감소하여 생산자 수는 덜 잡아먹히니까 증가하고, 이 차 소비자 수는 잡아먹을 일 차 소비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차 소비자 수도 감소하여 다시 원래대로 생태계가 평형한 상태가 된다. 이런 식으로 어, 일시적으로 이렇게 생태계가 어, 평형이 깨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다. 자, 다음 두 번째 이제 뒷장에 보면 이제 개체군 변동 모의 실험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어, 선생님이 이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개체군의 변동 양상을 시뮬레이션 이제 링크인데, 요거는 이제 그 수업 시간에 모든 분들하고 같이 그 시뮬레이션을 보고, 어, 시뮬레이션 접속 링크입니다. 보고 이제 어, 여기 이런 거 작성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번식률을 조절할 수 있는 그 컨트롤 바가 있습니다. 그 번식률 조절했을 때 개체수 변화 또 어떻게 되는지 시뮬레이션 해보고 모두문하고 토의한 다음에 나는 어떤 이야기를 했고 친구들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여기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스라소니와 이제 눈신토끼에 관한 이 개체수 변동 어, 그래프인데요. 이게 십 년을 주기로 반복되고 있다. 어, 이 교과서에도 있는 그림인데, 여기 이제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 이게 이제 스라소니 눈신토끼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피식자죠. 피식자고, 이게 포식자입니다. 자, 그래프를 같이 볼게요. X축은 천팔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십 년을 주기, 십 년, 십 년, 십 년, 십 년, 십 년이죠. 십 년을 주기로 나타냈고, 왼쪽에 있는 Y축 그래프는 눈신토끼의 개체수입니다. 눈신토끼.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스라소니 개체수죠. 그래서 눈신토끼는 초록색, 스라소니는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표현해 놨는데, 보시면 어, 눈신토끼가 증가하죠. 이게 색깔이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이 안 되나? 어, 되네. 어. 눈신토끼가 이렇게 증가하죠. 예. 증가했다가 증가하니까 따라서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어, 빨, 빨개 나네. 스라소니도 증가하죠. 눈신토끼가 감소하니까 따라서 스라소니도 감소한다. 눈신토끼가 증가하니까 따라서 스라소니 증가하고, 눈신토끼가 감소하니까 스라소니도 감소하고. 이게 시간적 차이가 나요. 이게 눈신토끼가 이제 증가한다는 얘기는 스라소니 입장에서는 잡아먹을 수 있는 먹이가 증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라소니도 같이 증가하는 겁니다. 시라, 눈신토끼가 이제 많이 잡아먹혀갖고 개체수가 줄어들면 스라소니도 같이 먹을 게 없으니까 같이 줄어드는 거죠. 이게 십 년 주기로 계속해서 어, 주기적으로 어, 변동한다는 거죠. 어, 예, 눈신토끼가 예, 그런 그, 어, 그래프입니다. 그 요것도 어, 내용을 보시고 어, 모든 분들 같이 여기 빈칸 한번 채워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생태계 평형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이제 평형이 유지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